네가 좋아서 죽겠어. 널 보는 네 눈빛 맘이 너무 간지러 미쳤어. 이건 운명이라고. 은은한 향기처럼 남아. 어, 무슨 일이야? 멋지스런 거야. 따스한 네 얼굴이 빙빙 돌아가 애써도 아, 너무 좋아. 예지 같은 표정 가끔 멋질 때 진짜 너무나 귀여워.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네가 보여 저기 괜히 흉기 혼자 아는 척하기 힘들어. 좀 더 가까이 널 때까지. Yeah. 안녕 인사해. 네 눈앞이 혹시 들킬까봐 피해. Boy, singing Keep me singing, give me more, give me more, baby, it's just simple, yeah. 어떤 거란 네게 어떤 말도 더 필요해. So give me my heart 내게로. Smooth sailing, 스며들기 good, good feeling. 달듯 말듯 give me more. It's smooth, smooth sailing. 스며 더 깊이 네 생각에 온 세상이 다 가진 기분. Smooth sailing. 내 얘길 들어봐. 불꽃 같은 내 맘에 히터 커졌어. 숨겨둔 truth. 온종일 너 때문에 나 진짜 심각해. 내게 이럴 줄이야. 너를 스쳐간 모든 건 right 내 거야, 내 거야, 거야. Of you. 멀어졌다고 말해버리고 근데 맡겨져 뒤돌아버렸어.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네가 보여 저기 괜히 흉기 먼저 아는 척하기 힘들어. 좀 더 가까이 널 때까지. 시원한 미소에 네 눈빛 혹시 들킬까봐 피해. Boy, I'm singing Keep me singing, you give me more, give me more, baby, it's so simple, yeah. 어느 거란 네게 그 어떤 말도 더 필요해. So give me my heart 내게로. Smooth sailing, 스며들기 good, good feeling. 달듯 말듯 give me more. It's smooth, smooth sailing. 스며 더 깊이 네 생각에 온 세상이 다 가진 기분. Smooth sailing. 나야 내 눈에는 멋지고 yeah. 밤새도록 너와 수많은 얘기를 나눌 거야. 내게 새겨진 너의 비밀 사슬 그 모든 걸. In the cloud, in the sky, in my heart. Boy, I'm singing. Keep me singing, give me more, give me more, baby, it's so simple, yeah.
세상보다 훨씬 투명해 내 맘은 오직 너를 향해 다 보여줘. 네가
와! 네, 그럼 저희 인사부터 드려볼까요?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시그니처 무브! 안녕하세요, 시그니처입니다.
와, 너무너무 많은 분들이 오셨으니까 각자 자기소개부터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이쪽부터 해볼까요?
아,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시그니처 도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지원군이 되고 싶은 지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그니처 최솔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부여여서 되게 기쁜 시그니처 셀리입니다. 반가워요. 안녕.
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돼서 너무너무 신이 난 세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그니처 클로입니다. 오늘 재밌게 놀아봐요.
네, 이렇게 저희가 방금 들려드렸던 곡은 저희가 며칠 전까지 활동했던 안녕 인사해라는 곡인데 노래도 너무너무 좋고 수록곡도 좋으니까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여러분.
<laughs> 네, 이렇게 사비궁 달빛 콘서트에 저희 시그니처가 함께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에요. <laughs> 아니, 아까 대기하면서 봤는데 불꽃 축제를 했는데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기간도 되게 되게 길고 재밌는 즐길거리도 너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재미있게 축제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부여가 자연 경관이 진짜 진짜 좋고 문화재가 보존이 완전 잘 돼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가족분들이랑 부여에 여행을 자주 왔거든요.
오, 짱이다.
네, 근데 이런 부여에서 제가 공연을 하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와.
여러분 끝까지 재밌는 무대 많으니까 많이 많이 즐겨주세요.
오, 맞아요. 이제 저희 가족 중에 할아버지가 부여가 고향이셔가지고 제가 부여에 놀러 온 적이 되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한 20대 초반 연습생하기 전까지도 되게 많이 놀러 왔었는데 이렇게 멋진 사비궁에서 저희 공연도 해보고 아주 뜻깊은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와,
아, 너무너무 좋아요.
좋아요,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맞아요.
진짜.
경관이 아름다워요.
멋있어, 멋있어. 그러니까 view가 엄청나요, 무대에서
경관이 너무 좋아요.
저희도 여기서 놀고 싶어가지고 막 그랬는데 여러분들이 저희 대신에 열심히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또 저희가 이제 남은 곡들 있잖아요.
맞아요.
제가 곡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좋아요.
네, 좋아.
I'm OK라는 곡이 있는데요. 그 곡은 저희의 자유분방함을 이렇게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는 곡이라고 생각합니다.
와우.
그래서 그 곡을 보여드릴 거고 그 전에 저희 AURORA를 보여드릴 건데요.
맞아요.
AURORA를 할 때
응원법이 있어요.
응원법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되는데
네.
도와주세요.
시원한 오늘 밤 하면은 오로로로라 오로로로라를 다 같이 외쳐주시면 되는데 저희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셋, 넷.
시원한 오늘 밤 오로로로라 오로로로라.
오로로로라 아,
너무 잘해요.
와, 너무너무 잘해요. 여러분들 덕분에 아주 잘할 수 있을 것만 같아요. 한번 보여드려볼까요?
좋아요.
여러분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어요?
네, 그럼 바로 가볼까요? 네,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살랑살랑한 찰랑찰랑한 바람 불어 내 몸 날려 어디로 떠나볼까. Twinkle twinkle 나의 little star. 오늘 너와 내가 주인공 special day. 스며드는 기가 좋아 우리만이 아는 느낌. 하늘을 봐 내 눈이 반짝하고 있지만 운명처럼 날 채워줘. 눈부셔 황홀한 빛으로 물들여줘. 믿을 수 없죠. 내게 와줘서 고마워요. 간절한 내 마음 들리게 소리쳐 꿈이라도 좋은 걸. Oh, 완벽한 이 순간. Alright, 이리 와야야 내게로 와야야. Alright, 우리 위한 시간 더 망설이지 마. 야야 신나자 지치자 너와 둘이 함께 지금 날 따라와 더더 빨리 시원한 오늘 밤. 같이 가 우리 초록빛 물결 파도 치듯 내려와. 찰나의 순간 아찔한 교감 내 맘이 녹아. 이 밤이 지나면 다시 널 볼 수 없을지 몰라. 없어 너를 던져 내 맘 가득 번진 그리스 파이어. 너와 함께라서 좋아 처음 느껴보는 느낌. 시간 넘어 펼쳐진 너와 나의 판타지. 운명처럼 날 채워줘. 어둠 속 세상의 빛으로 물들여줘. 믿을 수 있죠. 이젠 내게 와 약속해줘. 떨리는 목소리 들려요. 소리쳐 꿈이라도 좋은 걸. Oh, 완벽한 이 순간. Alright, 이리 와야야 내게로 와야야. Alright, 우리 위한 시간 더 망설이지 마. 야야 신나자 지치자 너와 둘이 함께 지금 날 따라와 더더 빨리 시원한 오늘 밤. 같이 가 우리 두 빛을 담은 너 아름답게 숨겨진 작은 비밀 나 곁에 머물러 알고 싶어 너의 모든 걸 간절한 내 맘 모두 모아서 말해줄게 두 맘이 더 같은 순간 빛을 내줘. Alright, 내게로 와야야. Alright, 우리 위한 시간 더 망설이지 마. 야야 샬라자 지지자 너와 둘이 함께 지금 날 따라와 더 빨리 시원한 오늘 밤 둘이서 같이 가 우리 이게
바로 I'm Okay!
바로 한번 가봅시다. 그래도 좋아.
Let's go! 잔뜩 비운 맘은 좀 더 가볍게 들뜬 가슴 속은 피아니 모션 문을 열고 길을 나서 춤을 추는 I don't care 우리 신경 꺼 네가 뭐라건 어차피 상관없는 남 얘긴데 지워버리는 맘도 We are so done. 내가 종이라도 말했나봐. 혼자 울지 말았다면 참 말해봤으니까 I'm okay. I love it, oh I love it. 네가 없는 지금도 눈이 부셔. 상큼한 기분이야. Feel the vibe, feel the vibe, feel the vibe, so fine. I love it, oh I love it. 두근두근 뛰는 오늘이 축제인 거야. Let it go. I'm okay, I'm okay, I'm okay, 완벽해. I don't mind the sky 키에 전화 원래 쿨하다는 거. 어쩌니 아득바득 애를 써도 어차피 너는 내 맘을 몰라 나를 먼저 보면 끌린 대로 즐기기 바쁜 걸. Over. 잊어봐 기타는 얘 no no 떴어. 오늘따라 공기가 더 달콤해. 난 가두는 세상이 아름다운 순간 I'm okay. I love it, oh I love it. 네가 없는 지금도 눈이 부셔. 상큼한 기분이야. Feel the vibe, feel the vibe, feel the vibe, so 새롭게 다시 태어난 것 같잖아. 이 느낌 맘이 한 자라났어. 이대로 자유로워 전부 어제 일로 가. 난 네가 없는 내일로 돌아가.
여러분 어떻게 잘 들으셨어요?
네.
아, 여러분 너무 뜨겁게 환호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너무너무 열심히 무대할 수 있었어요.
맞아요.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의미로 이 소중한 시간을 같이 추억으로 사진을 남겨도 될까요? 괜찮아요? 그럼 한번 찍어볼까요? 아, 감사해요. 네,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사진을 무대 뒤에서 제가 MC가 오늘 열일합니다.
네. 네. 야!
아, 감사합니다.
야, 맞춰 찍어볼까요?
최고 최고.
미리 얘기를 하셨으면 좋은 카메라를 준비했을 텐데 갑자기 얘기를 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죄송합니다. 아니다,
저희가
여기 앞에 모든 계신 분들이 명품이라서 괜찮습니다.
저희 함께 찍어주실 거죠? 영광이에요.
네, 아, 좋은 카메라 왔어. 야, 진짜 바쁘다. 네. 자, 조명 좀 환하게 해주세요. 네.
어머, 감사합니다.
무대 조명이요, 무대 조명. 네, 무대 조명.
하나, 둘, 셋. 시그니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원래 이런 사진은 엔딩 가수들이 <laughs> 많이 하는데 중간에 갑자기 해서 여러분 시그니처 이쁘죠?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다 소리 질러! 어떻게 멤버 소개 한번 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해보시죠.
한 번 더 해볼까요?
네, 반응 좀 한번 볼까요?
많이 많이 와야죠.
네, 네. 끝에부터. 네.
세미부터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실 시그니처의 아기 고양이를 맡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기 고양이 세미입니다. 여러분 오늘 같이 즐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시그니처의 막둥이 도희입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막둥이 같다, 그쵸? 네, 네.
안녕하세요. 저희 시그니처에서 힙합 토끼를 맡고 있는 JEEWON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그니처에서 강아지를 맡고 있는 셀린이에요. 반가워요. 어휴, 부끄러워라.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그니처에서 아기 곰돌이와 감자와 고구마를 맡고 있는 <laughs> 클로이입니다.
역할이 참 많으시네. 네, 마지막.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사랑을 드리고픈 시그니처 최솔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곡인데 오늘 그 명절 연휴에 추석에 집에도 못 가고 공연하는데, 그죠?
아닙니다.
네, 부모님 보고 싶죠? 네.
아니에요.
여기 시그니처 부모님들 많이 와 계세요. 다 우리 엄마 아빠가 다 부모님이시잖아요, 그죠?
엄마!
자, 네, 마지막으로 우리 시그니처한테 멋있는 동작 하나 보여드릴게요. 손 좀 한번 흔들어 주세요. 고생했다. 명절 축하해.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곡 다 해주시잖아요. 마음들이 좋으셔서. 자, 예, 마지막 곡 하겠습니다. 네.
저희 마지막 곡 이제 남았는데 저희가 이제 좋은 시작하라고 여러분 저희의 데뷔곡이었던 눈누난나라는 곡을 준비해봤어요. 이제 여러분도 들으면서 좀 기분이 눈누난나 해주시라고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꼭 들으면서 여러분들의 기분이 다들 눈누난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추석 연휴인데도 이렇게 함께 응원해주시고 공연 마지막까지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시그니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 챙기세요, 여러분.
네, 준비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곡, 시그니처의 마지막 곡 눈누난나 함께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 곡에도 잊지 말고 박수 부탁드립니다.
Hey yo, we gonna make you feel something special. 맘대로 자꾸만 늘어나는 맘 필요해 따끔한 정면 like a bomb. 나의 몸이요, 지금 내 머리야, 저 좀 쏴줘. Mayday, Mayday, 이 기분 어지 1초. 웬만한 걸로는 절대 못 만족시켜. 쿵따따 쿵따따 we going crazy. Baby, ooh, 더는 참지 마요, no. Yeah, yeah, ooh. 너는 참게 마요. 이게 나요. 특별하게 아찔하게 뻔한 결론은 재미없잖아요. 네 맘속 불을 지펴 눈눈 신이 난다. 어느샌가 네 맘이 녹아버린 걸. Oh my love 소리가 들리면 별빛 같은 구름 위를 날고 있을까. 눈누나나나 갖고 싶어 나나나 눈누나나나 마지막 기회야. 눈누나나나 알고 싶어 나나나 눈누나나나 망설이지 마. Hey hey make it pop. Hey hey 이거도 baby 알아 너 I'm not easy. 어디로 튈지 몰라. Catch me 나 따분하니까요. 원하는 대로 해 자신 있게 이번에 기회야 자신 있게 일로 일로 와 궁금하니까요. 나도 줘 Mayday Mayday 이 느낌 뭔지 알려줘. 평범한 건 싫어 지루해 Make it special. 빠빠빠 빠빠빠 we going crazy. Baby ooh 더는 참지 마요. 난 야야 ooh 너나 참견 마요. 이게 나예요. 특별하게도 아찔하게도 뻔한 결론은 재미없잖아요. 네 맘속 불을 지펴. 눈눈 신이 난다. 어느샌가 네 맘이 녹아버린 걸. Oh my love 소리가 들리면 별빛 같은 구름 위를 날고 있을까. 눈누나나나 갖고 싶어 나나나 눈누나나나 마지막 기회야. 눈누나나나 알고 싶어 나나나 눈누나나나 망설이지 마. 꿈 같은 일이 벌어질 거야. Don't worry 전부 이뤄질 거야. Let me let me go 맘이 가는 대로 나를 던져 점점 번지. Do what I do, I wanna do. Do what I do, I wanna do. 벗어나 더 이상 멈추지 마. 눈눈 신이 난다. 어느샌가 네 맘이 녹아버린 걸. Oh my love 소리가 들리면 별빛 같은 구름 위를 날고 있을걸. 눈누나나나 갖고 싶어 나나나 눈누나나나 마지막 기회야. 눈누나나나 알고 싶어 나나나 눈누나나나 망설이지 마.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그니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그니처 고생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아, 너무 상큼하고 발랄하고 예쁜 친구들이었습니다. 아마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걸그룹이 되겠죠?